자, 이 팅커캐드라는 게 있어요. 요새 이제 정보통신과도 이제 코로나다 비대면이다 해가지고 학생들이 원래 나와서 이거 아두이노 해보고 실습해봐야 되는데 그게 좀 힘든 상황에선 다 이걸 쓰더라고요. 요거는 뭐냐면은 이제 아두이노 시뮬레이션을 웹에서 할 수 있는 건데 당연히 가입을 하시고, 네, 팅커캐드 대시보드에서 여기 회로라고 있어요. 회로. 제가 한번 해볼게요. 그냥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새 회로 작성이라고 있어요. 새 회로 작성 하면은 이렇게 나와요. 그럼 여기서 우리 뭐 해야 되냐, 여기 이제 코드가 있는데 이 코드가 아직은 없네. 아직은. 자, 이 아두이노를 하나 해볼게요. 저는 여기다가 밑으로 해서 내려가지고 보면은 아두이노 우노 R3가 있어요. 요거를 클릭해서 여기다가 드래그를 해서 놓을 거예요. 근데 요거를 저는 회전할 겁니다. 얘를 클릭해서 요게 회전이에요. 요게. 일단 시간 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회전이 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시뮬레이션 시작이 뭐냐면은 이게 이렇게 하면 전원이 들어가요. 아두이노는 별거 없습니다. 이렇게 꽂으면은 실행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뭐 일반 프로그램처럼 뭔가 뭐 함수를 호출해서 실행하고 그런 거 없습니다. 여기에 프로그램을 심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시뮬레이션 시작하면은 여기 USB에요. USB. 여기서 딱 꽂으면서 돌아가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코드 보이시죠? 코드. 이제 아까는 코드가 안 나와 있는데 이게 하나 있으니까 뭐예요? 이제 이 코딩을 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요게 그거예요. 아두이노 우노 R3이 여기 있는데 여기다가 들어갈 코드다. 근데 저는 블록 코딩이 아니라 문자 코딩을 할 겁니다. C 언어로 된. 계속 하면은 이제 요걸로 바뀌어요. 이렇게 바뀌고. 자, 그러면은 자, 이거 한번 해볼게요. 누르면은 일단 여기 여러분 여기 L 여기 보이시죠? 네. 여기 요거는 뭐냐면은 요거는 지금 전원이 들어와 있다라는 뜻이고, 네. 그 다음에 여기가 깜빡깜빡 거리는 거는 현재 프로그램, 그러니까 현재 별 문제 없이 잘 돌아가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